자, 고독한 늑대 페이라 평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시즌도 그렇고 이번 시즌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게임 섭종할 때까지 눕덱을 굴릴 거기 때문에 솔직히 늪페를 제가 사용해봤다기보다는 어, 오히려 쳐 맞은 판이, 그러니까 상대로 만난 판이 훨씬 많단 말이죠. 그래서 제가 사용했을 때의 장단점은 잘 모르겠고 상대방을 상대했을 때의 장단점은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, 일단 첫 번째, 아군과 연계가 뛰어나며 템포가 굉장하다. 이게 고독한 페이라가 이 스킬에 행동 게이지 증가가 있고 또 삼 스킬로 인해서 추가 턴이 있기 때문에 총 이십 퍼센트 행동 게이지를 땡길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, 어, 극단적으로 말하자면, 어, 누-, 라이아의 이 스킬을 쓴 거나 다름이 없다. 그렇기 때문에 선턴잡이로서 활용이 굉장히 좋다고 볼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이 삼 스킬에 아군에게 속공을 달아주기 때문에 페이라를 제외한 아군이 턴이 끝나더라도 속공으로 인해 행동 게이지가 다시 증가를 해서 아군 템포도 굉장히 빠릅니다. 그래서 당할 때 그냥 손도 못 쓰고 당할 때가 있어요. 상대방 계속 턴 잡고 때리, 때리다가 끝나는 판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은 또 굉장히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, 아까 이제 이 스킬에 행동 게이지를 당기는 것과 더불어 본인에게 이 회피 오십 퍼센트가 달려있기 때문에, 어, 생존성도 좋죠. 어, 빗나가면 데미지가 좀 많이 브레이크가 돼서 그 점도 좋다고 생각이 들고, 또 이제 일 스킬에 반각이 달려있어서, 달려있어가지고 이제 기습적으로 상대방 점사가 가능합니다. 심지어 이거 소울번 스킬을 쓰면은 이거 전체로 때리는 거거든요. 그러면 전체 반각 일 턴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어, 약간 적중이 높다면 지세리아처럼 한 번에 광역 데미지가 들어올 수 있다. 그것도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. 밸런스 패치 내역이 나왔죠, 최근에. 밸런스 패치 내역 보면은, 어, 고독한 페이라 약간 밀어주기 식으로 패치를 했던데, 그때가 된다면은 이제 이 캐릭터에 대한 가치가 더 올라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굳이 그렇게 패-, 패-, 패치를 했어야 됐나? 지금도 고독한 늑대 페이라 되게 잘 쓰고 있는 사람들 많은데 밸런스 패치까지 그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아마 고독한 늑대 페이라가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선턴잡이 치고는 딜이 준수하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이 고독한 늑대 페이라가 일 스킬에 보면은 명중시 자신의 공격력에 비례한 추가 피해를 발생을 시키는데, 이 공격력이 패시브로 인해 증가가 하기 때문에 이게 열광과 더불어서 계속 열광이 누적이 된다면 일 스킬 데미지도 무시 못할 정도로 들어옵니다. 처음엔 약한데 가면 갈수록 좀 세져요. 그리고 이제 어금니를 끼게 된다면 더 좋겠죠, 그때 되면. 그리고 난 솔직히 이건 제 뇌피셜이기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얘 일 스킬의 협공이 너무 잘 쳐져요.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? 아니, 일 스킬에 협공 주작이 있습니다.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돼.
그리고 어? 공격력이 높은 애가 자꾸 때려 협공을. 난 무슨 바폴인 줄 알았어. 심지어 일 스킬에 반각 달려있는데 자꾸 어? 중요할 때 갑자기 탁 치더니 제법이다 하면서 갑자기 뒤에서 막 그때 좀 화가 나는데, 이게 한, 한두 번이면 내가 이해하겠는데 이게 너무 많이 자주 터지니까 협공 주작이 있다. 아, 물론 제 내피셜입니다. 어, 오피셜 아니에요. 아무튼 그렇고. 자, 그리고 일곱 번째 장점은 다양한 세팅으로 변수를 노릴 수가 있다. 그게 무슨 말이냐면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원래는 이제 마루나를 저격하려고 세팅을 이렇게 했단 말이죠. 아티팩트는 이제 파사의 창을 줬고요. 어, 달콤한 기적을 주는 것도 좋긴 한데, 달콤한 기적을 지금 전 다른 캐릭터들이 잘 쓰고 있어가지고 파사의 창을 줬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속도를 좀 더 빠르게 써서 완전 선턴잡이로 쓰는 사람도 있고, 아니면은 공격력을 조금 챙겨가지고 딜러로 쓰는 사람도 있고, 그리고 하르세티용으로 쓰는 사람도 있고, 네, 놀-, 놀랐겠지만 있어요. 네, 그런 사람 있습니다. 여러가지 세팅이 있어요. 일단 아티팩트만 해도, 어, 세 가지 이제 파가 갈리는데, 뭐 달기, 화사의 창, 그 다음에 어금니까지 이렇게 끼는 사람 봤는데, 세팅이 다양하다는 건 곧 그 캐릭의 장점이 되겠죠. 상대가 이제 예측을 할 수 없는 세팅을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여덟 번, 여덟 번째, 일러스트는 이쁘다. 네, 보이십니까? 이 일러스트? 솔직히 이거 봐봐. 이건 바로 올리버쌤 나오는 거야. 어? 이야, 보소. 어? 이건 올리버쌤이 나올 수밖에 없어. 이거 어떻게 참아? 얘는 가렸잖아. 근데 얘는, 얘는 가렸지만 얘는 이제 안 가렸다. 와우. 와우. 네, 좋습니다. 이제 그 외에 단점을 말하자면, 제가 이제 앞에 말한 것처럼 저는 눕덱을 굴리는 사람인데 눕덱에는 그다지 안 어울린다. 눕덱은 이제, 어, 그냥 중레이 선픽, 어, 쓰고, 눕덱에서는 저 그냥 중레이 선픽하기 때문에, 네, 눕덱에 페이라를 고를 필요는 없고, 그래서 제가 좀 아쉬워요. 돈을 좀 썼는데 이게 내가 잘 안 쓰니까 좀 돈이 아까워. 그래도 뭐 나중에 있을 패치를 위해서 뽑았다고 생각하면 되겠죠. 그리고 두 번째, 일러스트만 이쁘다. 네, 일러스트만 이뻐요. 컷신이랑 목소리는 솔직히 제 취향은 아닙니다. 다시 만들어주면 좋을 텐데. 근데 첫 번째 얘기를 그 보강을 하자면, 눕덱에 그다지 안 어울린다는 게 뭐냐. 일단 눕덱에서 픽하는 캐릭터들 같은 경우는 뭐 중레이, 지금 현재 기준 중레이, 뭐 어린 셰나 또는 이 기사진들 뭐 이런 애들이 되겠죠. 그리고 뭐 딜러 한 명 있겠지. 고패까지 뽑으면 그 다음에 뭐 한 자리는 딜러가 꼽겠지. 뭐, 뭐 혈카, 뭐 제, 잠비 뭐 이런 애들을 쓸 텐데, 이 고독한 페이라가 이렇게 석공 효과를 아군에게 준다고 하더라도 이 중레이 쓰는 사람들, 뭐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석공이라는 효과가 그렇게까지, 그렇게까지 메리트가 있지 않, 않거든요. 그래서 약간 눕덱이랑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. 네, 아직까지는 눕덱이랑 별로 안 어울리는 것 같고, 지금 뭐 아까 말한 것처럼 마루나를 저격하기 위해 이걸 꼈다고 했지만 사실 마루나 픽할 바에는 얘 픽하는 게 훨씬 좋거든요. 예, 라이아가 있기 때문에 굳이 라이아 두고 월페이라를 뽑을 필요는 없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눕덱 캐릭터에서 저거에 대체할 캐릭터가 충분히 많기 때문에 좀 안 어울리는 것 같네요. 자, 그래서 이제 어, 저도, 저도 지금 눕덱만 굴리는 사람인데 이거 뽑아야 되나요? 라고 물어본다면 네, 뽑으십시오. 안 뽑으면 꼬울 거야. 한 줄 평을 하자면 좋은 암속, 암속성 캐릭이 출시할 때마다 이 캐릭이 이제 재조명 받을 듯, 네, 그럴 것 같아서 일단 미래는 좀 창창합니다. 점수는 어, 십 점은 좀 그렇고 저는 개인적으로 팔 점을 주겠습니다. Why? 그냥 단순하게 눕덱이랑 안 어울려서. 그리고 얘는 그다지 까다롭다고 생각이 안 드네요. 아직은. 물론 좋은 캐릭터는 맞는데, 근데 그러니까 이거는 내, 내 기준이야, 내 기준. 아, 그리고 이제 앞에 제가 그 얘기를 안 했는데, 이제 다른 분들도 이미 평가한 거 올렸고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 거라, 있는 거라서 저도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거, 그러니까 다른 사람 의견이, 의견도 맞고 내 의견도 어느 정도 맞을 수 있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다 라는 말 남기면서, 네, 이번에 이제 고독한 늑대 페이라는 여기까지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빠염.